팔월 이십일 말씀의 실재. 어떤 것도 우리를 멈출 수 없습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적그리스도의 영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진리를 침묵하게 하고 진리를 담대히 선포하는 사람들을 방해하기 위해 전략을 세웁니다. 그러나 우리는 조용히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복음을 전해야 할 필연적인 의무가 있습니다. 복음은 너무나 귀하고 그 기쁨은 너무나 벅차서 우리 안에만 간직할 수 없습니다. 원수의 분노가 어떠하든 상관없습니다. 그 어떤 악한 법, 위협, 제도, 악한 구조도 우리를 막거나 진리를 억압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왕국의 전진을 막을 힘이 없습니다. 이는 시편 기자의 말을 떠올리게 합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이사야 오십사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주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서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는 전진하고 있으며 이 땅이나 지옥의 어떤 세력도 교회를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가 무릎 꿇고 기도하며 싸우는 한 우리를 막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전략이며 힘이고 강점입니다. 반대가 일어날 때 우리가 걱정하거나 두려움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신성한 지혜, 통찰력, 해결책을 받습니다. 우리는 속사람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능력으로 강건해집니다. 이 마지막 때에 복음 전파를 주저하지 마십시오. 다시 읽겠습니다. 이 마지막 때 복음 전파를 주저하지 마십시오. 기억하십시오. 올해 우리는 모든 민족에게 복음 전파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과 능력의 나타남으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 무엇도, 그 누구도 우리를 막을 수 없습니다. 아멘.
성도들이 밖에 나가서 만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픈 사람에게 손을 얹고 기도하고, 병든 사람들의 일들을 물어보고, 대적해야 될 것들은 대적하고, 마음과 생각을 다시 재무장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우리 안에 통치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습니다. 그것을 선포하는 한 어둠의 권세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것은 우리의 마땅한 권리이고 이것을 막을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참고성경입니다. 이사야 오십사 장 십칠 절입니다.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너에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사 절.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너에게 고생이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 사십칠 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같이 한번 믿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담대함과 믿음으로 성령과 능력의 나타남 가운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특권, 기회, 은혜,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열방에서 흥왕하고 의가 그 땅의 모든 사람에게 비처럼 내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오늘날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며 많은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한 번 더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아버지, 담대함과 믿음으로 성령과 능력의 나타남 가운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특권, 기회, 은혜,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열방에서 흥왕하고 의가 그 땅의 모든 사람에게 비처럼 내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오늘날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며 많은 사람들을 구원을 위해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재정적 부요를 위한 고백기도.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 형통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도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의 재물과 너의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너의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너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같이 하심은 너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예수님께서 부유한 자로서 가난하게 되심은 나를 부유하기 위해서 값을 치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부유한 자입니다. 나는 가난할 수 없습니다. 나는 모든 일에 언제나 넉넉합니다. 나는 왕의 자녀입니다. 이 세상 우주 만물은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성공은 나의 것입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이면 후사, 곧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상속자입니다. 내 삶은 영광의 기업으로 충만하고 부요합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부요한 자입니다. 내게는 물질의 부족함이란 없습니다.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시기 원하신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저주의 값을 치르셨을 때 우리의 가난함의 값도 치르시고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셨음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것을 가지신 부요한 분이셨지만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기 위해 가난하게 되심으로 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굶주리는 경우가 있을지라도 예수님을 의지하는 나에게는 모든 것에 풍족하고 부족함이 없는 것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 말씀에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고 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내게 땅의 아름다운 소산으로 채우실 뿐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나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모든 일에 넘치게 하심으로 나는 모든 선한 일을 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내게 주시는 그 말할 수 없는 풍성함을 나만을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이웃을 위한 사랑의 도구로 쓸 것입니다. 나는 심고 거두는 법칙을 훈련하여 더 큰 믿음으로, 더 큰 축복을 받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겠습니다. 나는 심고 거두는 법칙을 훈련하여 더 큰 믿음으로, 더 큰 축복을 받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겠습니다. 나의 풍요는 차고 넘쳐서 모든 일에 항상 넉넉하여 하나님이 내게 시키는 모든 착한 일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재물을 주님께서 내게 필요를 보여주시며 인도하시는 곳에 기꺼이 심고 나누겠습니다.